하나, 둘, 셋. 간니닌니 다이어리.
왠지 아주 오랜만에 선보이는 주말 일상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유, 주말 점심부터 간니닌니가 좋아하는 초밥으로 아주 호강하고 있어요. 매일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집밥 먹다가 이렇게 나와서 맛난 초밥을 먹으니 우리 집순이들 간니닌니 너무나 좋아하네요. 오구오구 우리 집순이들 오랜만에 외출 나왔어요. 맛있게 먹어 영영영. 사실 이날 장보러 온 길인데요. 자꾸 참새가 방앗간을 엿보네요. 아이스크림이 아주 맛나 보여요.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아이스크림도 맛봅니다. 대식가 간니닌니 맛있냐? 엄마는 맛도 못 봤다 이 녀석들. 코로나 때문에 맨날 집콕만 하다가 오랜만에 외출을 합니다. 이 얼마만에 외출인가? 좋구나 좋아. 하늘은 푸르고 강도 푸르고 아, 눈호강 제대로 하고 있어요. 이번 주말 동안 우리 간니닌니 가족과 프리티 에스더 가족이 함께합니다. 미리 서로 열 다 체크하고 건강관리한 체크리스트 다 확인해서 만반의 준비를 한 후에 조심스럽게 그리고 안전하게 만나기로 했죠. 이번 주말은 이곳 초코키즈 풀빌라 키즈 펜션에서 와우! 오랜만에 에스더 언니 만날 생각에 우리 리윤이 며칠 동안 잠도 잘 못 잤다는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에스더 언니 보자마자 달려갑니다. 프리티 에스더 반가워요. 바로 숙소로 들어가요. 와우, 이곳은 이곳은 이렇게 생겼어요. 와, 오늘 대형 키즈 카페에서 일 박하게 되는 걸까요? 무슨 펜션이 이래요? 대박! 어머, 중딩 가은이도 미끄럼을 타네요. 동생한테 양보슈. 펜션 룸 안에 트램폴린이라. 와, 제가 어슬렁거리는 이곳은 주방. 어, 저희 집이었으면 너무 좋겠네요. 이곳에 큰 방이 세 개가 있어요. 아주 그냥 들어오자마자 뒹굴뒹굴. 에스더 언니랑 오늘 이 방에서 잔다고 하네요. 과연 둘이서만 잘 수 있을까요? 이 방도 더블 침대가 두 개 이어져 있는 넓은 방. 와우! 좋다 좋아! 넓디 넓은 운동장 거실에는 진짜 키즈 카페에 있는 장난감들이 죄다 있습니다. 전동기차, 자동차, 목마, 인형의 집, 소꿉놀이, 싱크대 등등 대박이죠? 미로처럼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숨바꼭질을 해도 재밌을 것 같고 술래잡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층간소음 걱정 없이 하루 종일 키즈카페에서 노는 것처럼요. 아주 오늘 주말을 불태워보려고 합니다. 이 순간만을 기다려온 간니닌니, 특히 우리 닌니. 에스더 언니랑 아주 오늘 기가 막히게 놀아보세요. 지금 룸투어 영상은 닌니가 촬영한 거예요. 에스더 동생 다니엘도 같이 왔어요. 미끄럼틀 타고 내려온 닌니. 넓은 펜션 구경하기 힘들었어. 화장실 구경도 하고 뭐니뭐니 귀염둥이.
저 에너지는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좀 쉬어요, 쉬어. 쉬는 게 다 무엇? 정말 대형 키즈카페를 방불케 하는 놀라운 규모의 풀빌라 펜션입니다. 아이고야, 우리 두 아가씨들 트램폴린에서 날아다녀요. 닌니야, 에스더, 안녕. 오후 네 시가 되면 간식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퀄리티가 와, 대박이에요. 잡채, 치킨, 김밥에 과일, 와우! 어떤 호텔에서 이런 간식을 챙겨줘요. 우리 단니, 다니엘도 잘 먹고 닌니도 에스더도 간니도 아이고 너무 맛있게 잘 먹어요. 간식 맛나게 먹고 본격적으로 수영을 합니다. 풀빌라, 캬, 물도 따뜻하고 깨끗하고 아, 좋다. 닌니 좋아? 그건 애기 튜브잖아. 다니엘에게 양보슈. 에스더도 입장. 느낌이 말이죠. 오늘 밤 늦게까지 물놀이 할 것 같습니다. 안 봐도 비디오죠? 그나저나 간니가 안 보이죠? 어디 있을까요? 중딩 가은이 여기 있습니다. 공부하고 있어요? 놀러와서 공부가 웬 말입니까? 아휴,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차이. 물론 고등학교는 말해 무엇해요? 이렇게 놀러와서도 마음껏 놀 수가 없어요. 물론 가은이가 공부만 했느냐? 그것은 절대 아니 아니 아니라오? 지금 닌니와 에스더처럼 이리 놀진 못해도 침대에 가만히 돌부처처럼 앉아서 혹은 누워서 핸드폰하고 있었다는 건 안 비밀 비밀. 그나저나 노는 것도 신박하게 놉니다. 물이 살짝 뜨거워서 찬물을 좀 놓고 있었는데요. 아예 대놓고 호스로 차가운 물을 맞고 있어요. 아이고 이 에너자이저들! 우리 두 가족 외에 다른 외부인 접촉 없이 안전하게 머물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니 이것은 사람인가 고등어인가? 그나저나 우리 가은이는 뭐하고 있을까요? 자니? 그럼 그렇지. 누워서 웹툰 보고 있네요. 요즘 웹툰에 푹 빠져 사는 가은이. 다 컸다 다 컸어. 펜션 왔으면 이걸 빠뜨리면 안 되죠. 지글지글 고기가 익어가고 매콤한 파지도 준비하고 이제 먹을 일만 남았어요. 저녁 맛나게 먹었으면 뛰어야죠. 이렇게요. 헐! 트램폴린을 방으로 꾸몄네요. 신박합니다. 우리 가은이는 여전히 자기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딩! 젤리 먹으면서 여러 영상 보고 있어요.
이 녀석들아, 안 졸려? 열심히 뛰다가 인형놀이도 잠시 했다가 다시 뛰고 간식도 먹어주고. 요즘 참 별의별 간식들이 많아요. 아이고, 맛나게도 먹는다. 펜션 방콕하던 간니도 맛나게 먹어주시고. 어머, 다시 물놀이? 와, 대박.
에스더 승! 준비, 시, 시, 시작!
물놀이도 그냥 단순하게 안 해요. 수중 경기 들어갑니다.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빰빠라밤빠라밤 빰빠밤 빠라바라밤. 아, 에스더 승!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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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아주 소, 숨소리 없이 가고 있습니다. 엉금엉금. 자, 지금 닌니 선수 약간 앞섭니다만 팔이 긴 지금 에스더 선수가 좀 유리하죠. 다음은 시끄럽게! 어우, 아유, 에스더 선수 승!
가은이도 그만큼 애쓴 질칠만도 한데. 뭐라고? 책 보고 있는 거라고? 와우. 밤늦은 물놀이 마치고 야식으로 컵라면을 먹습니다. 영상으로 다시 보니 아유, 또 먹고 싶네요. 동생들이 이리 맛나게 먹고 있는데 라면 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가은이는 자요? 헐. 잘자 가은아. 닌니와 에스더 지치지도 않아요.
딩동댕동.
다음날 아침. 아침 조식이 나왔는데요. 와, 대박. 그 어떤 호텔에서 이런 조식이 나옵니까? 주먹밥, 계란 후라이, 소시지, 떡국에 불고기, 김치 샐러드, 각종 빵에 과일까지. 와우! 원래 아침에 라면 끓여 먹으려고 했었는데요. 계획 변경! 이제 체크아웃 할 시간입니다. 조금이라도 더 놀고 싶은가 봐요. 아낌없이 탑니다. 보는 제가 더 기분이 좋아요. 이리 재미있게 놀다가 집에 가면 다시 집콕! 아휴, 코로나는 언제면 끝날려나요? 아이고. 이날도 날씨가 정말 좋았어요. 이곳 초코키즈 풀빌라 키즈 펜션에는 야외 수영장도 따로 있는데요. 이렇게 보트도 있어요. 나중에 다시 와서 이곳에서 수영도 하고 슬라이드도 타고 그래야겠습니다. 니니야 좋아! 아참, 가은이가 너무 심심해 보이신다고 생각하셨다면 그것은 천만에 만만에 콩떡! 아주 자기만의 시간을 다른 장소에 와서 엄마 잔소리 하나 듣지 않고 제대로 즐기다 갑니다. 완전 간니가 힐링 제대로 했어요. 와, 물 색깔 보세요. 좋다.
이제 다시 집콕하러 가야겠네요. 언제면 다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을까요? 이번 주말 아주 오랜만에 특별하게 보내서 너무 좋았던 주말이었어요. 여러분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하트 뿅뿅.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